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놀이터입니다. 이게 뭔 난리일까요? 여기 또 놀이터가 지금 또 구슬하고 있습니다. 구슬. 추워서 난로를 켜놨다가 제가 껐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신발도 부츠 <laughs> 패딩 부츠 신었고요. 옷도 보세요. 옷도 겨울 거 입고, 왜냐하면 놀이터가 이제 제가 한번 지금 살펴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살펴보는 와중에 지금 화이트 그린이도 제가 얼어서 뺐습니다. 요것도 지금 얼었어요. 요거 이름도 잘 모르는 아이, 저한테 온 지 이제 얼마 안 됐는데요. 여름에 왔는데 화이트 그린이도 썩었고, 그래서 빼다가 요걸 또 영상을 좀 담아봐야 되겠다 하고 지금 제가 빼다 말았거든요. 요거 얼었어요. 얼었는데 그냥 놔두려고요. 저 아래 보시면 저 아래 은박지를 지금 깔았잖아요. 이쪽은 안 깔았어요. 여기 이렇게 돌도 많고 플라스틱 파란 거 보이시죠? 가운데 이렇게 안 깔았거든요. 안 깔아서 지금 여기는 다 끄집어내고 반만 깔았어요. 반만 깔고 이제 저쪽으로 또 들어가서 저쪽은 깔아야 되거든요. 반만 깔고 저쪽 거 이쪽으로 살짝 옮겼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있던 거 이게 여기 이렇게 다 끄집어 내놨어요. 지금 너무 좁아 가지고 제 마음 같아서는 싹 드러내고 하고 싶은데 지금 바깥 날씨가 너무 춥거든요. 또 여기는 여기대로 막으려고 지금 <laughs> 이렇게 <laughs> 왜냐면 여기를 안 빼내고 막으려고 그랬더니 안 되겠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다 이렇게 난리 굿입니다. 아니 여기 제가 이제 다 막는 저기 아랫부분을 은박지를 다 깐다고 깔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은박지를 안 깔은 곳이 또 아이들이 얼어 있네요. 와, 정말. <laughs> 지금 몇 개 얼었어요. 몇 개 얼어서 그냥 저 밑에다 그냥 넣어놔 버렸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은. 또 녹을 수도 있고 녹아서 괜찮아질 수도 있고, 작년 제가 냉해를 입혀보니까 녹아서 괜찮아지는 수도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창들은 다 괜찮아요. 이렇게 바닥에 안 깔았어도 바닥에서 옥상이라 냉기가 굉장히 많이 올라옵니다. 그걸 놀이터가 요거 화분대가 이렇게 있다고 해서 깜빡했나 봐요. 여기도 그렇고. 근데 여기는 다행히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저쪽으로 다 창들이 있어서 뒤쪽으로는 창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괜찮아요. 물도 제대로 못 두고 이렇게 하엽도 많이 생기고 난리입니다. 여기를 요거 화분대 때문에 끄집어낼 수가 없어요. 지금 화분대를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다 세워놓고 지금 요 아래를 다 끄집어내고 또 이제 여기다가 은박지를 깔으려고 요 앞에다만 깔았거든요. 근데 저기도 깔고 여기도 깔고 이렇게 하고 저 뒤쪽으로 저 은박지 집어넣고, 아, 깜놀 깜놀. 아우, 얼은 거 아주 얼면은요, 그래도 지금 저쪽에 보시면 저쪽에 이따 보여드릴게요. 나울이랑 잇꽂이들이 조금 얼었어요.
입고 열심히 여름내 한 입고인데 <laughs> 얼어서 조금 아깝기는 합니다. 근데 뭐 그래도 창들이 안 얼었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이제 조금 깔아야 될 것 같아요. 깔고 저쪽으로 쭉 은박지를 조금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 지금 12시가 다 돼 가는데, 오전 12시가 다 돼 가거든요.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아침에 영상 올렸고요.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와, 아주 냉해라면 진짜 <laughs> 놀이터가 깜놀깜놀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아이들 쳐다보면서 또 그 와중에 또 예쁘다 소리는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요 달사베 잘 크고 있죠. 달사베도 잘 크고, 이제 여기 들어오기가 힘들어서 한번 오늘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드라큘라도 물도 안 들고요. 아이가 빨개서 왔던 아이인데 물도 안 들고요. 킹마이더스금도 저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많이 컸습니다. 하나 입고도 하나 되어 있고요. 체리도토, 나이팅게일, 크리스보니 놀이터가 지금 요거 보여드릴 시간이 아니죠. <laughs> 이렇게 정리를 싹 하고 이따가 또 영상 마저 담고 내일 아침에 또 마지막 인사 영상까지 담아서 또 내일 뵙겠습니다. 와, 깜놀했습니다. 그래도 지금 저쪽에 나울 잇꽂이랑 요 아이가 얼었어요. 근데 얼은 상태로 저 밑에도 하나 얼은 거 그냥 넣어놨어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봄 돼서 괜찮아지면 좋겠고, 그냥 놔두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자, 또 조금 있다가 또 마저 찍고 내일 아침에 또 찍고 할게요. 잠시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에이구, 이렇게 이 안쪽으로는 이쪽은 괜찮고요. <laughs> 이쪽이 이렇게 얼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이제 은박지만 깔고 <laughs> 지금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난리 난리. 여기에 은박지가 없었거든요. 지금 깔았어요. 깔고 요거 다시 집어넣고 여기 바닥에도 은박지를 깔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요것도 은박지 지금 깔고 있습니다. 이제 저거 묶으려고요. 묶든지 아니면 이쪽 구석으로 아예 보내든지. 아우, 여기가 지금 장난 아니게 추워요. 온도도 여기가 제일 춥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을 진짜 못한 것 같아요. 바닥을 은박지를 깔았어야 되는데, 안 그러면 냉해를 안 입었을 텐데 깔았으면. 요것도 저하고 체른이도 얼어버렸어요. 근데 돌아올지 모르겠네요. 작년에 이렇게 놀이터 창들이 다 이렇게 됐다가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그냥 따뜻한 데로 안 가고 그냥 은박지만 깔고 거기다 그대로 놓으려고 합니다. 요거랑 요것도 그렇고요. 또 몇 개 얼은 아이들이 염자 잇꽂이 한 것도 다 얼었네요. 잇꽂이. 아, 여기도 이렇게 다 얼었습니다. 또 저쪽 가서 저쪽에 또 얼은 게 또 있는 것 같아요. 또 <laughs> 보여드릴게요. 아, 놀이터 실수, 실수.
이제 배가 고파서 밥을 먹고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난장판인데 배는 고픕니다. 밥 먹고 커피 한 잔 끓여서 갖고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추워요 지금. 아, 애궁, 제가 <laughs> 실수를 해서 여기 지금 들어갈 수가 없어 가지고요. 잘라서 폈어야 되는, 잘라서 해야 되는데, 자를 수가 없어서 길게 길게 그냥 두 겹으로 접으려고 그랬더니 너무 두꺼, 어머 어머, 어떡하면 좋아. <laughs> 아, 이렇게 또 엎었습니다. 근데 이 아이 얼은 것 같아요. 얼은 것 같아서 그냥 가만히 놔두려고 그랬는데, 아유, 보낼 것 같습니다. 어우, 냉동이에요, 냉동. <gasps> 보이시죠? 그래서 가만히 그 안에다가 다시 넣어 놓으려고 그랬는데 또 엎었습니다. 아, 놀이터. 요거. 아, 나울 적심해 놓은 거 이렇게 얼었고요. 요거 어째요? 요거 돌아올지 모르겠어요. 요거 100번 같은데. 제가 저 아래는 왜 안 깔았는지 모르겠어요. 모닝듀 이렇게 요거 마디바는 지난 겨울에도 냉해를 입었던 이렇게 사베트가 됐다가 다시 돌아온 아이인데요. 아, 요거 엣지라인하고 이렇게 얼었습니다. 지금 얼어서 돌아올지 모르겠어요. 일단 깔아놓고 그 자리에다 그대로 넣어놓을까 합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쵸? 아, 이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도, 요 위에도 깔으려고요. 여기는 그래도 판자가 있어서 저 뒤에 창들 보면 괜찮아요. 괜찮은데 여기가 냉해가 그냥 바닥에서 올라왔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가운데도 지금 은박지로 거기다 가운데도 좀 넣어 놓으려고 합니다. 그냥. 그래서 다른 아이들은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도 지금 자세히 한번 봐야 돼요. 요 안에도. 요 위에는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 뒤에 지금 은박지 저렇게 대다가 말았거든요. 요거 대려고 어디다 놓을 데가 없어서 <laughs> 다육이 위에다가 올려놨어요. 이렇게 올려놓고 살포시 올려놨기 때문에 괜찮고요. 이렇게 뒤로 요렇게 집어넣고요. 집어넣고 요 아래 아이들 아래에 또 은박지를 깔아야 되지 않나 싶어요. 맨 밑에. 여기 찬기가 장난 아니네요. 찬기가. 야, 정말. 아, 놀이터가 왜 저기를 안 깔았는지 모르겠어요. 꼭 이렇게 잘못을 하고 꼭 뉘우치죠. <laughs> 잘못은 항상. 자, 그러면 또 마저 할게요. 자, 이렇게 바닥에다가도 은박지를 여기 난로까지 깔았어요. 난로까지 깔고 제가 왔다 갔다 할 때만 열어놓고요. 저 아래도 다 깔고 다육이들 다시 들여놓고요. 하여간 바닥 표면에는 저 안에도 다 깔았어요. 깔고 그대로 넣어놓고 이쪽도 깔고 넣어놓고요. 저 뒤에 보시면 은박지 보이시죠? 저렇게 저쪽이 다육이가 얼은 이유가 저쪽은 비닐이 두 겹이에요. 비닐이 두 겹, 세 겹을 저기가 사람이 못 들어가요. 그래서 세 겹을 할 수가 없었어요. 세 겹을 할 수가 없어서 지금 보시면 여기가 조금 색깔이 진하죠. 여기만 겹쳐져서 네 겹이에요. 그쪽만 괜찮고, 저쪽으로 세 겹이고 아랫부분에 놀이터가 저렇게 앵글이 있으니까 은박지를 바닥에는 안 깔은 거예요. 저 아래 구석하고 여기 아래 구석하고, 그리고 그래도 바깥으로 저 은박지를 두 겹으로 그러니까 저걸 반 접었으니까 50cm 될 거예요. 그 정도로 뒤로 뺑 한번 돌렸거든요. 여기도 돌리고, 여기도 어제 또 한 번 더 했어요. 여기가 온도가 제일 낮더라고요. 지금도 1.4도. 지금은 뭐 여기가 문이 살짝 열려 있으니까 1.4도거든요. 72%. 그래서 어제는 또 엎드려서, 와, 정말 어떻게 뭐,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저기까지 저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저렇게 해놓고요. 또 타일끈으로 저렇게 대충 묶어놨고요. 저기 구석에도 살짝 얼었더라고요. 몇 개가. 많이는 아니고요. 몇 개만. 그리고 요쪽은 괜찮았어요. 요쪽은 괜찮은 것 같았어요. <laughs> 보기에 괜찮아 보여요. 지금 위에서 보기에 괜찮아 보이는데, 모르겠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그리고 저 구석 제일 아래 여기가 얼었더라고요. 저 구석 저 밑에가. 그래서 그냥 얼은 아이들, 요것도 지금 1년 4개월 만에, 1년 4개월 만에 뿌리가 내렸는데요. 한엽 안손이, 이렇게 한엽 안손이가 이렇게 세 엽이 됐거든요. 근데 얼었었는데 오늘 많이 괜찮아진 것 같기는 해요. 어제 완전 사베트 됐었거든요. 요것도 그렇고 <laughs> 요것도 그렇고 저 아래 저기 샴페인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그랬는데, 요것도 많이 돌아온 것 같아요. <laughs> 괜찮아지겠죠? 이쪽이 지금 많이 추운데 이쪽을 어떻게 해야 되나. 선풍기, 난로 선풍기라도 하나 갖다 놔야 되나, 아니면 온도를 더 높여야 되나, 지금 걱정입니다. 지금 여기 온도는 그렇게 낮지 않거든요. 근데 이쪽 아이들이 지금, 이거 참 문제네요, 문제. 난로를 이쪽 여기 가운데로 어떻게 또 오게 놀이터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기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난로가 여기 있잖아요. 요 뒤에 있거든요. 요 뒤에 있으니까 지금, 이쪽으로 안 오는 것 같아요, 여기. 그래서 지금 오늘은 <laughs> 운동을 갔다 와서 놀이터 또 두시럭을 떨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난로가 지금 이쪽은 엄청 더 싸늘하다 그래야 되나요? 난로를 두 개 놓기는 그렇고, 선풍기 난로도 있기는 한데요. 여기다 키기는 그렇고, 어떻게 해야 되나. 아무튼 오늘은 또 냉해를 놀이터가 진짜 또 입혔다는 <laughs> 그런 <laughs> 이 얘기와, 정말 웃음밖에는 안 나네요. 근데 많이 많이 그렇지는 않아요. 저 구석에 있는 아이들과 요 아래 또 은박지 다 깔았죠? 깔고 여기까지 이렇게 싹 돌렸어요. 그냥 뭐 햇볕 못 봐도 어쩔 수 없어요, 이제는. 저기는 3도 보이시죠? 저기다가 온도계를 걸었어요. 어디다 놓을 데가 없어서 걸고 3도, 여기는 5도, 여기는 5도, 여기는 5도. 지금 시간이 7시 58분인데 여기는 벌써 5분이네요. 저기 시계가 좀 빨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를 이쪽으로 돌리고 난로를 이쪽으로, 여기 가운데다 난로를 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또 놀이터가 뭐 맨날 도시락 떤다고 욕하시겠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다육이들 위해서 요 가운데다 난로를 놓을 수 있게 조금 신경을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요거를 요쪽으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머리를 또 써봐야 될 것 같아요. 다육이들이 많아지니까 힘이 들기는 드네요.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얘기는 예쁜 아이들도 못 보여드리고 또 놀이터가 두시럭 떠는 이야기만 지금 난로를, 그래도 어제는 영하 7도였거든요. 오늘 새벽 영하 7도라서 지금 이 아이들이 괜찮긴 괜찮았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이쪽으로 옮기고 이렇게 반대로 놓고 이쪽으로 붙이고 요 가운데다 난로를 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내일하고 모레, 수요일하고 목요일이던가요? 하여튼 이틀이 14도까지, 내일 새벽에 14도까지 올라가니까 조금 난로를 이제 요걸 세게 세게 놔야죠. 지금 약하게 놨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센데 여기까지 지금 이렇게 내려놨어요. 그래서 기름이 조금 남았죠. 세게 놓으면 요 기름이 여기까지 다 타거든요. 그래서 뭐 며칠 동안 그리고 나면 다음 주 일요일부터는, 이번 주 일요일부터는 또 온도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뭐 영하 4도 5도 되니까 그 정도면 불을 약하게 놔도 되거든요. 요거를 살짝 이쪽으로 돌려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에 <laughs> 아, 이제 진짜 민망해서 창피해서 <laughs> 영상도 못 담겠네요. 그런다고 냉해 입은 거를 또 안 입었다고 할 수도 없는 문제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아, 내일은 진짜 정리 대대로 해놓고 오늘 오후에 다시 정리를 해놓고 예쁜 모습으로 <laughs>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